새로운 동료도 있고 자주 본 얼굴들도 있네. 안녕 피플 동료들! 십일 회 한국피플퍼스트 대회에 온 것을 환영해. 처음인 동료들은 피플퍼스트가 어떤 곳인지 궁금하지? 피플퍼스트는 천구백칠십사 년 미국에서 시작된 발달장애인 자기권리 옹호 운동이야. 발달장애인 당사자인 우리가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 권리를 외치는 대회라는 말이야. 처음 온 동료들은 어떻게 권리를 외치는 건지 궁금하지? 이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을 보면 알기 쉬울 거야. 오늘 이 대회를 열기 위해 우리 동료들이 발달장애인의 권리를 열심히 고민했거든.
한국피플퍼스트 활동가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를 준비합니다. 네, 우리 발달 장애인의 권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내고 대회를 준비하기 위한 활동을 즐겁게 여기 하이 서울 유스호스텔에서 즐겁게 해봅시다. 네, 한국피플퍼스트 회원들이 서로 동료를 존중하고 지켜주며 발달 장애인의 권리를 위해 활동하는 우리 한국, 우리 활동가로서 어떤 규칙을 정하고 지키면 좋을까요?
친해지고 나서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해결.
친해지고 나서 물어가야죠. 네.
폭력 쓰지 말기.
시간 약속을 조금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제 슬로건은 총 몇 개의 주제로 하면 좋을까요?
발달 장애인도 활동보조를 사용, 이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 장애 종류랑 등급 상관없이 어, 원하는 만큼 받게 해달라. 특히 탈시설한 사람, 첫, 처음으로 탈시설한 사람들에게는 특별히 더 많이 줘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하는 이, 이 일을 노동이라고 생각 안 하고 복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우리가 하는 일을 노동이라고 인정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발달 장애인 분들을 차별한 의사 병원에 근무하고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간호사분들이 장애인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대회에서 외칠 대회 슬로건에 대한 투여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발달 장애인도 동네에서 함께 살 수 있는 삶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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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병원에서 시접하실 때 알기 쉽게 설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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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라!
일 년 동안 대회를 열심히 준비했는데 드디어 오늘 전국의 피플퍼스트 동료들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사회를 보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제십일 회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피플! 한 번 더 할게요. 피플!
다들 잘 봤어? 오늘 대회 너무 기대되지? 장애인이기 전에 우린 사람이다. 피플 퍼스트. 본격적으로 십일 회 한국피플퍼스트 대회 시작해보자.